한경사 이 주차 두 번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보실 부분은 그 고구려의 지난 시간에 이제 수, 수나라와 고구려의 전쟁까지 보았고요. 그 이후 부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구려의 연표를 다시 살펴보시면요. 태조왕 때 고대 국가가 성립됩니다. 계루부 고씨에 의한 왕위 세습이 이루어지고 옥저를 복속시킵니다. 고국천왕 때 부자 상속이 이루어지고 부족 중심의 오부제가 행정 중심의 오부제로 되면서 왕권이 강화됩니다. 또한 춘대춘합의 어, 진대법이 실시되었습니다. 동천왕 때에는 중국의 삼국시대, 위초고 삼국시대에서 위나라와 다투게 됩니다. 동천왕이 먼저 서안평을 공격하게 되고 이후 관구검의 침입을 받아 수도가 함락되기도 하지만 이후 동천왕의 아들인 중천왕이 관구검을 물리치게 됩니다. 미천왕 때에는 서안평을 점령하고 고조선 때 들어온 한사군 중 낙랑군과 대방군을 축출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고조선의 영토를 회복하게 됩니다. 백제와의 전쟁에서 고국 원왕이 전사하자 근초고왕에 의해 고국 원왕이 전사하자 고구려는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러나 소수림왕이 율령을 반포하고 전진으로부터 불교를 수용하고 최초의 대학인 태학을 설립함으로써 국가의 기반을 잡고 이후 광개토 대왕과 장수왕의 시대에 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 광개토 대왕은 영락이라는 연호를 사용하였고 후 연을 격파하였으며 신라에 침입한 왜구를 물리치기 위해 군대를 파병하였습니다. 왜를 물리치고 신라의 뇌물마립간의 내정에 간섭한 흔적이 호우면 그릇에 남아있습니다.
또한 광개토 대왕비를 아들인 장수왕이 세웠고, 장수왕은 평양으로 천도하여 남진정책을 통해 한성 지역을 점령하였습니다. 이에 백제는 웅진으로 천도하였고, 장수왕은 중원 고구려비를 세웠습니다. 장수왕의 아들인 문자왕 시기에 고구려의 영토는 가장 넓어지게 됩니다. 부여를 복속시키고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하게 됩니다. 칠 세기 영양왕 때 육백십이 년 수양제가 백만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침입하게 됩니다. 이때 청천강 유역인 살수에서 을지문덕이 수양제의 대군을 물리치게 됩니다. 이후 평양성을 공격한 수나라를 막아낸 고려 태자의, 태자가 왕위에 오르게 되고 그 왕이 영류왕이 됩니다. 영류왕은 새로 수립된 당나라와 화친정책을 취하지만 이후 을지문덕과의 어, 연개소문과의 세력 다툼에서 패하여 어, 시해를 당하게 됩니다. 연개소문은 당나라의 침입을 막기 위해 천리장성을 축조하고 당나라의 침입에 대비하게 됩니다. 그러나 연개소문 사후 아들인 연남생이 어, 아들 간의 이제 세력 다툼으로 인한 지도층의 내분으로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는 멸망하게 됩니다. 이후 안승과 검모잠, 고연모 등에 의해 고구려 부흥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실패하고 이후 대조영에 의해 발해가 건립되게 됩니다. 네, 다시 보시면요. 어, 태조왕 때 그리고 고국천왕, 미천왕이 나옵니다. 위나라의 침입을 받은 것은 이제 동천왕 때가 되겠고요. 근초고왕과의 전쟁에서 고국원왕이 전사합니다.
위기에 처하지만 소수림왕이 율령을 반포하고 불교를 수용하고 태학을 설립해서 기초를 다지고 광개토대왕이 시대에 이르러 고구려의 전성기에 이르게 됩니다. 광개토대왕은 이 당시 신라시대 내물 마립간이 왜구의 침입으로 어려움을 겪자 원병을 요청하자 군대를 파견하게 됩니다. 왜와 백제, 가야의 연맹, 연합군은 광개토대왕의 군대에 패하여 물러나게 되고 광개토대왕의 내물마립간 신라 왕, 왕조의 내정에 간섭하게 됩니다. 이와 관련된 유적, 유물이 호우면 그릇이 되겠습니다. 이후 장수왕 때에는 평양으로 도읍을 천도하고 남하정책을 취하게 됩니다. 백제 한성 유역을 공격하여 개로왕을 전사시키고 이에 백제는 웅진으로 천도하게 됩니다. 문장, 문자왕 때에는 부여를 복속시키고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하게 됩니다. 칠 세기 영양왕 때에는 수양제의 침입으로 어려움을 겪지만 살수대첩을 통해 이를 물리치게 됩니다. 이후 즉위한 영류왕은 당나라와의 화친정책을 취하지만 연개소문의 반란으로 시해를 당하게 됩니다. 연개소문은 천리장성을 축조하여 당의 침입에 대비하지만 연개소문의 사후 아들들 간의 세력 다툼으로 인해 분열이 되고 나당연합군에 의해 육백육십팔 년 멸망하게 됩니다. 어, 이와 관련된 자료들을 한번 보시면요. 먼저 광개토대왕릉비와 관련된 영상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광개토대왕비가 건립된 곳은 고구려의 두 번째 수도 국내성입니다. 이것은 고구려 붕괴 이후 발해의 영토가 되었다가 다시 거란, 금나라, 원나라의 영토가 되었고 광개토대왕비도 역사의 기록에서 점차 잊혀져 갔습니다. 조선초 중국과 교류 과정에서 오가던 사신들은 광개토대왕비를 보았지만 안타깝게도 금나라의 유적으로 오인해 중요성을 인지하지 못했는데요. 예컨대 용비어천가에도 황성과 고비에 대한 언급이 있지만 내용을 파악하지 못했고, 용재총화를 쓴 성현 선생도 이곳을 지나며 비를 직접 만져보기까지 하였지만 시간이 없어 읽어보지 못하고 하는 것을 한탄하는 그런 기록이 있었습니다. 더욱이 십칠 세기 이 지역에서 흥기한 여진족이 청을 세우고 자신들의 발상지를 보호한다는 목적으로 봉금제를 시행했는데요. 때문에 이 지역은 사람의 출입이 통제된 공간으로 방치되었습니다.
천팔백육십 년대 이후 청의 통제력이 약해지고 만주 지역에 대한 개척이 다시 진행되면서 광개토 대왕비는 다시금 중국 사회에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즉, 개간을 위해 불을 놓는 과정에서 비가 발견되었고 금석학에 관심이 많은 중국인들은 이를 탁본하여 새로운 서체로서 연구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때 만들어진 탁본 하나가 일본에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천팔백팔십 년 만주 지역 정탐을 위해 파견된 일본의 중위 사코 가게노부는 광개토 대왕비의 초기 쌍구 감옥본 탁본을 구해 귀국했고 육군 참모본부에서 이를 연구했습니다. 일본이 이에 관심을 가진 이유는 일본만의 독특한 역사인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일본은 메이지 유신 이후 일본의 역사서 일본서기를 바탕으로 천황 중심의 황국사관을 정립하고 있었는데요. 일본 제국주의자들은 이에 더 나아가 일본의 대확장의 롤모델로 신공황후의 한반도 출병기사와 이에 근거한 소위 임나 일본부설을 활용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같은 일본의 확장 관련 기록이 한국이나 중국의 역사 기록에 전혀 언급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그때 광개토왕 비문에서 외 관련 기록을 발견했고 그 해석에 따라 일본에 유리할 수도 있다고 판단했던 것입니다. 특히 이는 당시 일본이 조선을 식민지화하려는 상황에 역사적 근거로서 제시될 수 있는 자료였죠. 일본은 심지어 천구백칠 년 광개토 대왕비를 일본에 실어가려는 만행을 획책하기도 하였습니다. 압록강 입구에 구축함을 대기시켜놓고 이를 가져가려 했지만 당시 회인현 관리들의 제지로 성사되지 못했습니다. 비문 내용 중 논란의 핵심이 된 부분은 광개토 대왕 즉위년인 삼백구십일 년 신묘년 기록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잔 신라 구시 속민 유래 조공이 외이 신묘년 래 도해파 백잔 뭐뭐뭐뭐 이위 신민. 마지막 네 글자는 지워져 보이지 않는데요. 일본 학자들은 이 지워진 글자를 신라 가야라고 주장하며 이런 해석을 주장하였습니다. 백제와 신라는 예전에 고구려의 속민으로 대대로 조공을 바쳐왔다. 그런데 왜가 신묘년의 바다를 건너와 백제와 신라 가야를 파하고 그들을 왜의 신민으로 삼았다. 일본 고대사학계는 이 내용을 일본 서기의 한반도 출병 기사와 연결시켜 임나 일본 부설을 입증할 결정적 자료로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비문 해석은 한국학계의 비판을 바로 받았습니다. 당대 민족사학자인 위당 정인보 선생이 문장의 끊어읽기를 다시 해야 한다고 문제를 제기한 것입니다. 즉, 광개토 대왕비의 주체는 고구려이므로 문장의 주어는 고구려가 되어야 하며 속민과 신민의 의미를 구분해서 문장을 다시 해석했습니다. 백제와 신라는 예로부터 고구려의 속민으로 조공을 바쳐왔다. 왜가 십몇 년에 오니 고구려는 바다를 건너가 백제와 임나가라를 공포하여 신민으로 삼았다. 어떻습니까? 전혀 다른 해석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같은 상황에서 아예 이 문장이 일본 육군 참모본부에 의해 파괴되고 석회가 발라져 변조되었다는 엄청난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일본 제일사학자인 이진 씨가 여러 탁본들을 비교 검토하다가 특이한 사실을 하나 발견한 것입니다. 비석의 특성상 처음 탁본된 글씨가 가장 잘 보이고 후대로 갈수록 흐릿해져야 하는데 광개토 대왕비는 놀랍게도 후대 탁본으로 갈수록 글자가 더욱 선명해졌습니다. 즉 광개토 대왕비의 석회가 발라졌고 이에 따라 후대 탁본이 더 선명해졌던 것입니다. 특히 비문 내용 중 일본과 관련된 부분의 훼손이 심하고 쟁점이 된 신묘년조 부분을 보면 글자의 위치도 맞지 않는 등 가장 문제가 많았습니다. 이에 이와 같은 변조설로 한중일 역사학계가 발칵 뒤집혔고 광개토 대왕비 연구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일 년 중국 집안시 박물관장이었던 왕공근 씨는 탁공에 의한 석회도부설을 발표했는데요. 즉 광개토 대왕비에 석회가 발라진 것은 맞지만 탁본을 뜨던 사람들이 탁본을 잘 뜨기 위해 석회를 발랐을 뿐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결국 행위 주체에 대한 논란은 있지만 광개토 대왕비에 석회가 발라졌고 글자에 왜곡이 있었다는 것은 재삼 확인된 셈입니다. 광개토 대왕비에 대한 논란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어찌된 일인지 광개토 대왕비에 대한 사학자들의 접근을 엄격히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둘러싼 한중일 삼국의 협동연구 역시 심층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광개토 대왕비는 여전히 비밀을 안고 있습니다. 이는 사료가 부족한 한국 고대사의 실상을 풀어줄 수 있는 엄청난 역사적 자료입니다. 그 내용의 정확한 판독이 이루어진다면 한국 고대사는 물론이고 한중일 삼국 간, 특히 일본과의 관계를 분명히 재정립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그 광개토 대왕릉비와 관련된 어, 자료를 보셨습니다. 이 외에도 어, 호우면 그릇이 있습니다. 호우면 그릇은 신라 내물마립간 시기에 신라에 침입한 왜구를 광개토 대왕의 군대가 격파하고 이를 기념하기 위해 어, 이와 관련해서 이제 나온 유적인데요. 보시면은 호우면 그릇은 경북 경주시 노서동에 있는 신라 고분인 호우총에서 발견된 유물입니다. 호우총은 광개토대왕에 기념하는 명문이 새겨진 청동 호우가 어, 출토되었고, 거기에 나와 있는 기록을 보시면 청동 호우의 밑바닥에 을모, 을묘년 국강상 광개토지 호태왕 호우십이라는 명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을묘년은 어, 사백십오 년 광개토대왕이 돌아가신 승하하신 이후 장수왕 삼 년에 해당하는 사백십오 년에 가리키고 광개토대왕을 기념하기 위해 고구려에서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는 어, 호우가 만들어, 만들어질 시기에 고구려의 볼모로가 있던 신라 내물왕의 왕자인 복호와 같은 인물이 신라로 가지고 왔을 것이다 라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자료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 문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나오죠. 호우면 그릇, 신라가 고구려의 성을 함락한 사실이 기록되어 있다. 맞나요? 아니죠. 신라가 고구려를 공격한 것이 아니라 신라에 침입한 왜구를 광개토대왕이 물리치고 이와 관련해서 나온 어, 그릇이 되겠죠. 그러니까 오 번이 틀리고요. 어, 다음 문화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해서요. 어, 이 번 보시면요. 장수왕 때 고구려의 남한강 유역 진출을 보여준다. 장수왕 때 수도를 평양으로 천도하고 한성 지역을 공격하여 백제를 웅진 지역으로 천도시키고 한강 유역을 차지하였습니다. 그와 관련된 것이 중원 고구려비고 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럼 또 고구려에 관한 문제를 보시면요. 삼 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밑줄 친 고구려 왕의 재위기간에 발생한 사건으로 옳지 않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경찰시험 기출문제인데요. 고구려 왕 거련이 군사 삼만 명을 거느리고 와서 한성을 포위하였다. 임금이 성문을 닫고 나가 싸우지 못하였다. 임금은 상황이 어렵게 되자 어찌할 바를 모르다가 기병 수십 명을 거느리고 성문을 나가 서쪽으로 달아났는데 고구려 병사가 추격하여 임금을 살해하였다. 한성을 포, 고구려 왕이 한성을 점령했다. 그리고 백제의 왕을 살해했다. 이때 고구려 왕 거련은 장수왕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장수왕이 평양으로 천도하고 한성역을 공격해서 백제의 개로왕이 전사한 이러한 사건을 가리키는 문제인데요. 어, 기역을 보시면 후연을 격파하여 요동지역을 확보했다. 이것은 광개토대왕의 업적이고요. 나, 도읍지를 국내성에서 평양으로 옮겼다. 이 장수왕 맞습니다. 디귿, 부여를 복속하고 고구려 최대 영토를 확보했다. 이것은 장수왕의 손자인 문자왕 되겠고요. 리을, 영락이라는 독자적 연호를 사용한 것은 광개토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수왕에 해당하는 것은 니은이고 옳지 않은 것은 기역, 디귿, 리을이어서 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어, 고구려의 영양왕 때 수나라의 공격을 물리치고 이후 즉위한 영류왕은 새로 수립된 당나라와 화친 정책을 취하게 됩니다. 그러나 연개소문이 반란을 일으켜 영류왕을 시해하고 실권을 잡고 요동지역에 천리장성을 축조합니다. 그리고 당태종이 고구려를 침입하게 되는데 이와 관련해서 관련한 고구려와 당나라와의 전쟁과 관련한 내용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대치하게 됩니다. 여기서 그 유명한 주필산 전투가 나오죠.
주필산 전투.
그때 고구려군 내부에서도 이제 사령관이 둘이 이제 의견이 갈려요. 나가서 공격으로 가자. 아니다. 방어를 붙이고.
어.
근데 방어를 붙이면 이게 하책이 아닌 게 안시성하고 이제 연계가 되거든요.
그렇죠. 그럼 상책되는 거죠.
예, 그럼 상책이, 상책 비스무리한 상책이 돼요.
네.
근데 또 우리 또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근자감이 지는 법은 절대 없거든요.
우리는 이길 수 있다. 당나라 우리가 이길 수 있다.
그래서 또 미끼를 던져요.
아, 당나라에서요?
예, 기병 이천 명을 보내서 한번 싸워서 쳐주지.
저요?
아.
아.
아니 근데 이게 솔직히 믿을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아까 전에 계필 하륵과의 기병전에서도 이겼잖아요.
그 우리가 썼던 작전이었는데. 어.
그 이야기가 당연히 우리 고구려한테도 들어갔을 거라고. 그러니까 어, 붙으면 우리가 이겨라는 게 어쩌면 당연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 전투, 주필산 전투는 아마 야전에서 벌어진 최대 대회전인데 이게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삼 라운드로 진행되는데 일 라운드는 정식으로 이제 붙는 거예요.
네.
네.
당태종이 제일 신뢰했던 장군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그 계필화력 같은 돌격대장이 아니라 전체를 지휘한 최고의 사령관.
아.
그 부대하고 이제 정면 대결을 하는데 이적, 예, 이세적.
이세적 군대.
이세적이 밀려요. 당나라 최정예군을 고구려군이 밀어붙일 정도로 세긴 셌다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자신감이 있죠.
어.
예, 그러니까 당태종이 보는데 그 천하의 당태종이 초조해서 이거 어떻게 된가 이러고 봤다고 할 정도로 밀어붙여요.
아.
그러니까 고구려군의 근자감은 사실은 근자감 나름 근거는 있었던 거지.
어.
우리도 세다. 그런데 그때 이 라운드가 뭐냐면 복병을 뒤로 돌렸거든요.
아.
그래서 그 복병이 뒤로 돌아올 동안 버텨줘야 되는데 거의 무너지기 직전에 이, 이 라운드가 나타나요.
그러니까 그 장손묵이라고 하는 당나라 장수인데 이 사람도 이제 이민족 출신이에요. 기병 지휘가 이제 뒤로 돌아서 치죠. 또 하나 어, 당나라의 무서운 점이 뭐였냐면 군대를 구성하면서 이민족의 무기나 전술을 대단히 유연하게 받아들였거든요. 이때 당나라군이 가장 신경 썼던 게 고구려를 상대하면서 보병으로 기병을 막을 수 있는 무엇인가가 있어야 된다 라고 해서 그 당파창이나 이런 어떤 장창 같은 걸 무기로 개발을 해요.
음. 아.
그래서 이 장창으로 고구려 기병을 막는 전술을 이세적이 사용하죠.
어.
그러니까 일순간 갑자기 어, 당나라군을 쫓던 고구려군이 이세적의 그 장창 부대한테 가로막히고 갑자기 뒤에서 그렇죠, 매복 부대한테 샌드위치 형국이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매복 부대가. 네.
주필산 전투에서 제일 안타까운 게 이게 이제 삼 라운드인데 사실 이 라운드까지만 해도 전사자나 희생자는 많지 않았을 거예요.
네. 어? 매복을 맞았는데도요?
원래 전투에서는 후퇴하거나 도망갈 때 이걸 섬멸전이라 그러잖아요.
아.
아.
전과 확대 과정에서
아.
여기서 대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끝나요.
아하.
근데 당태종이 그 무서운 게 요거를 기가 막히게 한다는 거예요.
아.
뒤에서 공격을 받으니까 이제 고구려군 아 전투가 틀렸구나 이제 후퇴하게 되잖아요.
네.
사실은 강을 하나 건너갔거든요. 이때 당태종이 잘 썼던 부대가 경갑기병대인데 얘들을 미리 타이밍 좋게 보내서 퇴로를 끊어버립니다.
네. 아.
그러면 어디로 가요? 근처에 산이 하나 있었거든요.
네.
음.
분명히 저쪽으로 갈 거다 해서 그쪽으로 몰아요.
하.
그쪽으로 몰아서 올라가니까 싹 포위를 해버립니다.
아.
이 넓은 지역에서 전투할 때 이렇게 타이밍 맞춰서 움직이는 거, 이거 현대전에도 힘들어요.
어후.
아.
그래서 한 번에 그 다 고구려군이 항복해버려요.
<gasps>
항복을 했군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
예, 그래서 강 건너편 후방에 있던 부대만 살아남고 강 건너 전투에 돌입했던 부대가 완벽하게 해체돼 버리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왜 강까지 건너서 그러셨대, 고예수 장군님은.
음,
아. 아니, 그렇다면은 이 당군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요인 뭐가 있을까요? 무기도 좀 항복했을 것 같은데.
무기도 무기지만 당군의 최고의 무기는 그야말로 조직력, 그리고 이 조직력에서 나왔던 우리가 정말 잘 알려져 있죠.
네.
육화진법이라는 진법입니다.
잘 알려져 있어요?
예.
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어, 고구려가, 아, 당나라가, 어, 당태종이 고구려를 침입하고 요동성이 함락됩니다. 그러나 그 안시성에서 어, 잘 막고 있었는데 안시성에 있는 고구려군을 돕기 위해 갔던 어, 원병들이 주필산 전투에서 크게 패하게 됩니다. 그러나 안시성에서 당을 격퇴함으로써 당나라군은 물러나게 됩니다. 이와 관련된 어, 문제를 보시겠습니다. 네, 어, 삼 번 보시면요. 가나 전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 살수에 이르러 적의 군사가 반쯤 강을 건넜을 때 아군이 뒤에서 적군을 공격하니 우둔위 장군 신세웅이 전사하였다. 처음 군대가 요하에 이르렀을 때에는 무릇 삼십만 오천 명이었는데 요동성으로 돌아간 것은 겨우 이천칠백 명이었다. 가 전쟁은요, 수나라와의 전쟁이 되겠습니다. 고구려와 수나라의 전쟁, 살수대첩, 을지문덕 장군이 살수, 청천강 유역에서 수나라 군대를 물리친 사건을 가리킵니다. 나, 여러 장수가 급히 안시성을 공격하였다. 밤낮으로 쉬지 않고 무릇 육십 일에 오십만인을 동원하여 토산을 쌓았다. 아군 수백 명이 성이 무너진 곳으로 나아가 싸워서 마침내 토산을 빼앗아 차지하고 주위를 깎아 이를 지켰다. 황제가 군사를 돌리도록 하였다. 이는 어, 고구려와 당나라 간의 전쟁이 되겠습니다. 안시성 전투이고 안시성을 공격하기 위해 당태종이 토산을 쌓을 것을 명하였는데 이를 오히려 고구려, 고구려군이 빼앗아서 안시성에서 당나라가 패하자 이후 당황제인 당태종은 어, 군을 돌려서 고구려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이는 영류왕이 시해되고 연개소문이 정권을 잡았을 때 당나라 당태종이 침입한 안시성 전투와 관련된 어, 사건이 되겠습니다. 일 번 문제 보시면요. 가. 나당연합군이 평양성을 공격하였다. 나당연합군이 평양성을 공격한 것은 어, 당나라니까 나가 되겠습니다. 이 번 가 을지문덕이 이끄는 고구려군이 수의 군대를 물리쳤다. 이 번은 맞고요. 삼 번 수양제, 나 수양제가 대군을 보내 고구려를 침공했다. 나는 어, 당나라와의 전쟁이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사. 사 번 나 관구검이 이끄는 위의 군대가 고구려를 침략하였다. 고구려와 위나라와의 전쟁은 동천왕 때의 일이기 때문에 어, 나는 아닙니다. 오. 가나 연개소문이 주도하여 당군의 침략에 맞서 싸웠다는 나가 되지 가는 아닙니다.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고구려의 어, 역사에 대해 살펴보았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가야, 가야의 어, 역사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한경사 두 번째 수업을 마치겠습니다.